자, 이번에는 청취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청취의 구성 요소에는 먼저 청취자가 있겠고, 두 번째는 말하는 화자, 세 번째는 그 메시지 내용, 네 번째는 그 청취의 환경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청취자는 청취자의 언어적 재능이나 어떤 동기부여 정도, 체계화 능력, 또 집중기법의 활용 여부, 또 성, 또 신체 상황, 성격 등 이런 것들은 청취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언어적 재능은 청취자가 폭넓게 단어를 많이 알고 있으면 있을수록 청취력은 더욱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어휘를 알고 있다는 것은 이미 다양한 개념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청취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메시지에 대한 청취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동기부여인데요. 청취자가 특정의 그 개인 또는 대인 커뮤니케이션에 상당한 이 동기부여가 된 사람이라면 대인 커뮤니케이션 과정에서 수용되는 그 정보들을 더 많이 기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체계화 능력인데요. 접수되는 그 정보를 적절한 범주로 체계화할 수 있는 능력은 청취를 더욱더 원활하게 하고 청취 활동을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훌륭한 청취자는 접수된 메시지 주요 요소를 판별하고 이러한 요소들을 적절한 개념적인 어떤 구역, 카테고리로 구별하고 저장하는 이런 사람을 말합니다. 네 번째는 이 집중기법의 활용인데요. 먼저 청취자가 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의 눈을 통해서 세계를 바라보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는 기억 도움법을 활용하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은 또 청취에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와 관련된 자아대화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즉 자아 커뮤니케이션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성이 있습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비언어 메시지를 훨씬 더 잘 인지하고 해석하는 데 뛰어나다는 그런 견해가 있습니다. 여성은 특히 비언어 메시지의 encode, 보호하라 또는 decode, 해독에 우월한 능력을 보인다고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 신체적 상황이 있는데요. 청취자의 신체 상황도 청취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신체적으로 필요한 상황이라면 청취 능력이 감소될 수밖에 없겠죠. 또 극도로 이런 필요한 상황에서는 오랜 기간 청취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성격입니다. 내성적인 사람이 외향적인 사람보다 효과적인 청취를 잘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왜냐하면 내성적인 사람은 뒤로 물러서서 관심의 초점이 다른 사람에게로 돌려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청취의 이제 구성 요소로서 화자가 있는데요. 청취는 청취자 이외에 말하는 사람의 여러 가지 특성에 의해서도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사람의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 속도라든지 또는 이야기 전달 방법, 감정 상태, 지위 이런 것들이 청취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자, 먼저 이야기 속도인데요. 사람들의 평균 이야기 속도는 1분에 125개에서 175개의 단어 정도라고 할 수 있고요. 인지 처리 능력은 1분에 평균 400개에서 800단어 사이라고 합니다. 만약에 말하는 사람의 이야기 속도가 1분에 125단어 아래로 떨어지거나 또는 300단어 이상이 되면 청취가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자, 이야기 속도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은 대화 주제의 어려움 정도입니다. 대화 주제가 어려울 경우에는 이야기 속도를 늦추는 것이 적절하겠죠. 반대로 주제가 쉬운 경우는 이야기 속도가 좀 빨라도 상관이 없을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전달 방식인데요. 이야기하는 사람의 발음의 명료함이라든지 언어의 능숙함, 청취 가능성, 이런 것들은 청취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전달되는 메시지보다 단순히 언어장애 그 자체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할 것인가에 대해서만 청취자가 거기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말을 청취하기가 어렵게 됩니다. 강한 일본식 액센트를 사용한다든지 또는 지방 사투리를 심하게 쓴다든지 심하게 더듬거나 또는 현저한 언어장애가 있을 때 단조로운 목소리, 웅얼거리는 목소리, 쉰 목소리 이런 것들이 전달에 여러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 감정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사람이 너무 감정을 표출하는 경우에 청취자는 상대방의 메시지 내용보다는 감정에 집중이 되기 때문에 메시지를 정확히 청취할 수가 없습니다. 아주 낙담한 상태에 있거나 또는 공격적인 감정 상태에 있는 사람과 대화할 때 상대방 이야기에 동조하거나 비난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반응은 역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합리적인 대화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일단 격심한 감정을 누그러뜨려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지위입니다. 청취자가 상대방을 중요한 사람으로 인식하는 경우에 청취 수준은 더욱더 증가하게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대방이 이제 자타가 공인하는 권위자인 경우에 사람들은 그 사람의 이야기에 높은 신뢰를 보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이제 청취 구성 요소로 메시지가 있습니다. 메시지 자체의 본질도 청취 과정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의 구성, 메시지 중요도, 난해도 이런 것들이 바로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메시지의 구성인데요. 자, 청취자에게 보내는 메시지가 불분명하거나 메시지 구성의 일관성이 떨어지면 청취에 많은 어려움이 따르게 됩니다.
자, 이런 배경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먼저 가끔 있는 일이지만 이야기하는 사람의 목적이 바로 메시지를 왜곡함으로써 청취자를 혼란스럽게 하는 경우가 있고, 두 번째는 이야기하는 사람의 표현 능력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청취자는 이야기 도중에 상대방에게 적절한 질문을 던짐으로써 이야기 내용을 이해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중요도인데요. 전달되는 메시지가 청취자에게 특별한 관심을 끌 만한 의미가 있다면 메시지 이해나 기억이 수월할 것입니다. 취업이라든지 이성관계, 돈, 술, 스포츠, 친구, 이런 얘기들이 되겠죠. 세 번째 난해도입니다. 화자가 전달하는 메시지 그 어려움의 정도도 또한 청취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메시지가 단순할 때는 빠른 속도로 전달을 해도 괜찮고, 메시지가 난해할 때는 좀 느린 속도로 전달을 하는 것이 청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청취의 구성 요소로 네 번째 환경에 있습니다. 환경. 청취에 있어서 고려되어야 할 대인 커뮤니케이션의 마지막 구성 요소가 바로 대인 커뮤니케이션이 발생하는 환경입니다. 이 환경에는 환기와 온도, 소음, 좌석 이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 첫 번째 환기와 온도인데요. 주변 환경이 불쾌할 정도로 덥거나 추울 때 청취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최적의 청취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실내 온도가 쾌적한 수준이면 좋겠죠. 두 번째 소음. 주변 소음은 메시지 전달을 방해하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신경이 거슬릴 정도의 소음이 발생하는 경우에 청취자는 그 메시지를 이해하는 데 많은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소음이 또한 대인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히 또 활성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것을 방해하지 않는 소음이라고 하는데요. 술집, 음식점, 호텔 라운지에서의 배경음악은 그 대화를 증진시킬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소음 수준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좌석인데요. 청취자가 오랜 시간 동안 상대방의 메시지를 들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의자, 좌석의 안락함은 청취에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학교의 경우에는 딱딱하고 불편한 의자를 제공해서 학과 시간 내내 텐션을 주는 것이죠. 또 여러 집단이 있는 경우에는 좌석을 조밀하게 배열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청취의 저해 요인입니다. 청취의 저해 요인에는 5가지가 있습니다. 양면적 청취, 부주의, 개인적 편견, 정신 세트, 블로킹. 자, 훌륭한 청취란 청취의 적극적 성격과 저해 요인들을 잘 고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양면적 청취는 서로 다른 두 개의 출처로부터 정보를 동시에 수용하는 청취 활동을 말합니다. 두 사람의 이야기를 동시에 청취하거나 전화를 하면서 다른 상대방과 직접 대화하거나 또는 청취자가 외생적 소음에 의해서 주의가 산만해질 때 주로 발생을 합니다. 양면적 청취가 발생을 하면 상대방의 메시지가 부적절하게 접수되거나 또는 전혀 접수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청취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청취를 위해서는 가급적 양면적 청취를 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부주의입니다. 부주의는 효과적인 청취를 방해하는 또 하나의 장애 요인입니다. 부주의란 어떤 이유이든지 청취자가 말하는 사람의 메시지에 집중하지 않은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 개인적 편견입니다. 효과적인 청취의 개인적 편견은 또한 저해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때로 상황에 따라서는 화자가 전달하는 메시지를 왜곡하는 상황도 발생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정신 세트입니다. 특정 상황에서 청취자가 가지고 있는 멘탈 세트, 정신 세트는 효과적이고 객관적인 청취에 저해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청취자는 말하는 사람의 첫인상, 또 초기에 나눴던 이야기, 또 과거에 나눴던 이야기들, 이런 걸 기준으로 말하는 사람에 대해서 일정한 기대를 갖게 됩니다. 이 경우 청취자는 실제 이야기 내용보다는 화자의 이야기를 여과해서 자신의 기대에 부합하는 측면만을 지각하려고 합니다. 말하는 상대방을 청취자가 특정한 고정관념을 가지고 대하는 것도 그 사람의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청취하는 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고정관념을 근거로 해서 상대방의 이야기를 청취하는 것은 비이성적이고 감정적인 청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효과적인 청취는 누구의 이야기인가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가능한 전달되는 모든 이야기를 객관적으로 조심스럽게 수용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대인 커뮤니케이션 중에서 청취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경청, hearing. 사람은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말하는 입은 하나고 듣는 귀는 두 개를 준 것인지도 모릅니다. 먼저 자기의 의견을 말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말을, 의견을 잘 들어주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적극적으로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는 그런 경청의 자세가 대인관계 또는 대인 커뮤니케이션 또는 인간관계에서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대화에 많이 활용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바이.